네, 올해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구일 국민일보에 소개된 가수 유열 집사의 간증으로 시작하고자 합니다. 그는 지난 팔 년 동안 가수임에도 불구하고 폐섬유증으로 고통받다가 지난해 이천이십삼 년도에 이십사 년도에 폐이식 수술을 받고 지금 회복 중에 있다고 합니다. 그가 죽음의 위기 속에서 비로소 자신의 삶을 돌아보게 됐고 하나님 앞에 진정한 삶을 살기로 회개하고 또 새롭게 주신 생명을 인해서 감사하는 그런 고백을 한 것이 눈에 띄었습니다. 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죽음 앞에 서보니 비로소 삶이 보였어요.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되는 거였어요. 내 앞에 닥친 죽음에 대한 두려움보다 더 괴로웠던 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살지 못했던 부끄러움이었습니다. 적당히의 삶, 내가 가득했던 삶, 불순종하며 살았던 삶을 정말 철저히 회개하면서 참된 삶의 기회를 달라고 하나님께 매달렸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셨기에 나도 이 모든 고난을 이겨낼 힘을 얻습니다. 내 삶이 헛되지 않음을 믿기에 오늘도 기쁨으로 살아갑니다. 부활은 우리의 삶에 어떤 강력한 영향을 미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부활절을 맞아 이 유열 가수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기독교의 핵심 가르침 중에 가장 위대한 가르침 중에 하나가 바로 부활입니다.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다라는 거죠. 고린도전서 십오 장, 우리가 이 말씀의 한 부분을 보고 있습니다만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은 부활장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고, 이곳에는 바로 내가 전한 복음의 핵심이 뭐냐? 예수께서 성경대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것과 그리고 성경대로 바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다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교독문에서 읽었던 것처럼 주님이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지 않았다면 우리의 믿음은 다 헛되다. 믿음의 이 우리의 신앙의 핵심이 바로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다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느냐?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것처럼 나도, 우리도, 그를 믿는 자들도 때가 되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게 될 것이다 라는 소망이죠. 그 소망의 신앙이 기독교 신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 소망을 가지고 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그 소망이 없는 사람들의 삶하고는 다르다, 남다른 삶을 산다라는 차원에서 부활의 소망이 우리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오늘 다섯 가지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는 부활의 소망을 가진 우리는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떨쳐버리고 영원한 생명에 대한 확신을 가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셨습니다. 우리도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줄 믿습니다. 아멘. 성경에서는 그리스도가 첫 번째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분이고, 그 다음에는 이제 그분의 재림 때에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께 속한 자들이 똑같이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부활을 얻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심판의 부활을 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해서 부활을 세 단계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부활의 몸을 얻게 되는 것은 단순히 죽었다가 살아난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신령한 몸, 영의 몸, 썩지 않을 몸, 그러니까 신적인 생명을 가진 몸을 갖게 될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그거에 대한 이해가 우리가 잘 안 되니까 물고기의 육체가 다르고 동물의 육체가 다르듯 어떤 존재 방식이 다르다라고 얘기하면서 그 몸을 신령한 몸, 하늘에 속한 몸, 또 영의 몸, 마지막 나팔이 불 때 우리가 순식간에 홀연히 변화되게 될 것이고 사망은 삼켜진 바 될 것이다 라고 해서 이 삼켜진다라는 표현이 이게 더 씌워진다라는 말이에요. 죽음을 확 정복을 해가지고 생명을, 영원한 생명을 갖게 되는 새로운 몸을 얻게 될 것이라는 걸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진 우리는 죽음이 두렵지 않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혈과 육으로 이 땅에 나타나신 것은 바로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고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이 죽음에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죽음에서 놓아주려 하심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마귀의 최고의 권세는 사망이죠. 사망 권세. 그리고 이 죽음의 권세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그것을 무너뜨리셨다라는 걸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여러분 이런 믿음을 갖고 부활의 소망을 갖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라고 묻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멘. 우리가 다니엘 기도회나 간증하는 선교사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들이 주의 일을 하면서 몸에 병을 얻어요. 음? 음, 말기 암을 발견하고 죽음을 대할 때 그들은 의연하게 내 인생의 끝이 아니라 이제 내 인생의 새로운 시작이다 라는 소망을 갖고 죽음을 그렇게 평안하게 받아들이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부활의 소망을 가진 자는 죽음의 두려움에 매몰되지 않고 영원한 생명에 대한 소망 가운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렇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부활의 소망을 가진 사람들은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이 현재의 삶, 미래만이 아니라 현재의 삶에서도 새로운 목표와 새로운 삶의 의미를 추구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도 오십팔 절에 얘기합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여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라고 권면을 합니다. 이 주의 일이라는 말을 우리가 교회 안에서 하는 일만 한다면 어떤 협소한 의미일 겁니다. 주의 일이라는 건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목적이라고 해서 더 폭넓게 본다면 삶에 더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일들, 우리가 흔들림 없이 아무리 응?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방해가 있어도 우리는 항상 흔들림 없이 저 부활의 소망, 영원한 생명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하루하루 삶에서 더 나은 목표와 더 나은 가치를 추구하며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 어떤 것을 우리에게 부여해 준다라는 겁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일, 이 절 말씀에 사도 바울은 이렇게 권면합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우리가 주 안에서 예수님과 함께 거듭나 이제 부활의 생명, 영원한 생명의 소망을, 약속을 받았다면 이제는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다. 그 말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처럼 나중에 영광을 얻게 될 것이다 라는 거예요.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마라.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영원한 생명의 소망을 가진 우리는 이 땅에 있는 어떤 쾌락과 또 일시적인 성공과 실패 이런 것에 급급해하지 않고 더 높은 목표를 가지고 저 영원한 가치가 있는 어떤 것들을 위해서 살아가게 된다라는 겁니다.
한 청년이 인생을 살면서 성공도 하고 실패도 경험합니다. 하지만 그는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에 연연하지 않고 일희일비하지 않고 바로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가치 있는 일을 위해서 성공할 때도 그 일을 위해서 헌신하고 실패한다 할지라도 낙심하지 않고 그 일을 위해서 여전히 헌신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걸 봐도 부활이라는 게 우리의 삶에 더 나은 목표와 삶의 의미를 추구하게 만들어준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영원한 생명의 소망을 가지고 더 나은 목표와 더 의미 있는 삶을 추구해 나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는 부활의 소망은 죄에서 자유함, 죄를 우리가 죄를 밀어낼 수 있는 힘을 얻게 하고 더 나아가서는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는 동력을 우리에게 줍니다. 우리가 세례를 받았을 때, 침례를 받았을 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믿음으로 예수님과 함께 내 자신을 죽인다는 것은 예수님과 함께 부활할 것이라는 소망을 갖고 다시 태어나는 소망을 갖고 침례 때 우리 자신이 죽는 겁니다. 그때 우리는 우리 자신이 온전히 믿음으로 죽었다고 한다면 죄에서 해방됩니다. 그런데 죄를 짓지 않게 된다라는 거죠. 죄를 좋아하지도 않고 즐겨하지도 않고 죄에 치우치지도 않게 된다라는 거예요. 왜? 이제 나는 세상에 대해서, 죄에 대해서 죽었기 때문에. 이제는 나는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이 내 삶의 철칙이 돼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하나님 말씀대로만 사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럼으로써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게 되는 성화, 거룩함의 과정을 밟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영생의 소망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은 날마다 죄를 이길 수 있는 힘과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서 죄에 빠지지 않고 더 거룩하고 더 경건한 삶을 살아가는 삶을 사는 힘을 얻게 된다는 겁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 절 십삼 절 말씀에 사도 바울도 나도 예수께 그 붙잡힌 예수님의 그 부활, 그 부활을 소망 삼고 달려간다. 표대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 그 다음 구절을 보여주셔야죠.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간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다 정말 천국의 소망을 두고 영원한, 영원한 가치의 소망을 두고 그것을 향해서 달려가는 인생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부활의 소망은 고난을 이길 수 있는 힘의 근거가 되고 또 우리의 삶을 인내로서 버텨낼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이 된다는 것입니다. 인생을 산다는 것은 쉽지 않아요. 항상 위험이 도사리고 있고 또 많은 고난과 역경이 따르기 마련입니다. 근데 우리가 다른 것은 뭐냐? 부활의 소망을 갖고 있기 때문에 고난을 기뻐할 수 있고 고난을 기꺼이 대하면서 희생할 줄 알고 또 그런 고난을 견뎌낼 수 있는 동력을 얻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왜? 이 땅이 전부가 아니고 그런 수고가 더 가치 있는 일이고 그런 희생이 더 의미 있는 일이라고 믿기 때문에 영원한 생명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은 내가 주님을 위해서 더 가치 있는 일을 위해서 고생하고 희생하는 걸 의미 있게 생각하고 오히려 기쁘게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닥쳐왔을 때 쉽게 절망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버틸 수 있는 힘이 거기에서 생긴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베드로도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사 절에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바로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다. 바로 이 산 소망이 우리를 고난에서도 기뻐할 수 있게 만들고 또 역경 속에서도 견딜 수 있는 힘을 준다는 거예요. 여러분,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말씀 보면 함께 같이 읽어볼까요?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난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믿으십니까? 네. 우리는 기쁘게 고난을 감당합니다. 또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잘 버텨냅니다. 왜? 앞으로 우리가 얻을 영광은 이에 비한다면 이건 아무것도 아니라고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많은 선교사들이나 사역자들이 뭐 사역을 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들은 가난에도 허덕이기도 하고 경제적인 어려움에 쪼들리기도 하고 또 원치 않게 병마에 시달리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사역에 절망이나 낙심이나 포기가 없어요. 왜? 하늘의 소망을 두고 있기 때문에.
그러다 죽는다 할지라도 가치 있는 삶이라고 믿기 때문에 버틸 수 있고 견딜 수 있고 그걸 끊임없이 계속해서 도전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신앙생활도 영원한 생명의 소망이 두고, 소망을 두고 있고 부활의 소망을 두고 있으니 여러분 힘을 내십시오. 절망하지 마십시오. 힘들고 어려워도 기뻐하고 감사하면서 잘 견뎌내십시오. 도전하고 또 도전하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해서 영광을 얻으실 겁니다. 나중에 여러분들은 생명의 면류관을 얻고 주님께 칭찬받을 날이 오게 될 것입니다. 지금의 현재의 고난은 앞으로 우리가 받을 영광에 비한다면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는 부활의 소망은 우리가 교회 공동체를 세우는 일에, 그리고 또 서로 사랑하고 섬기는 일에 바로 동력을 공급해 줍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천국의 소망을 두고 있고 영생의 소망을 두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만남이 기쁘고 행복한 거예요. 아멘입니까? 다른 것에 오염되면 안 됩니다. 우리는 같이 예수를 믿고 주님을 위해서 사는데 의미를 두고 가치를 두고 목적을 두고 있고 천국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만남은 기쁘고 행복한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는 봉사나 섬김이나 희생이 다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걸로 인해서 불평하지 않고 짜증내지 않고 누구를 원망하지 않습니다. 왜? 주님을 위해서 사는 것이 우리에겐 기쁨이고 천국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는 늘 어떤 원동력이 돼서 힘을 공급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정말 어, 이런 믿음이 약해지게 된다면 우리는 신앙적으로 무관심해지고 또 나태해지게 되고 게을러지게 될 것입니다. 봉사나 섬김이 소극적으로 바뀌게 될 거예요. 그러나 이 소망이 뚜렷한 사람들은 활기차게 기쁜 마음으로 의욕을 가지고 봉사하고 섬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왜? 그것이 우리에게 기쁨이고 행복이고 그렇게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되는 것, 그렇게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살 수 있다라는 것 자체를 기뻐하고 감사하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도 요한복음 십삼 장에 삼십사 절 삼십오 절에 말합니다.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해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해라. 하나님도 인간이 되어 이 땅에 오셨을 때 그가 대우받으려고 오시지 않았다. 나를 모든 사람을 위해서 대속물로 주려고 왔다라고 하시면서 스스로 자기를 내어주는 일에 힘썼습니다. 세상의 성공의 기준은 나는 아무것도 희생하지 않고 이득만 얻는 것이 성공이라고 가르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것을 의미 있는 삶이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내게 하나님께서 많은 걸 주셨다면 그것을 가지고 또 주님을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하고 내어주는 것, 그것이 나에게 하나님이 인생을 주시고 물질을 주시고 성공을 주시고 어, 능력을 주신 이유다라고 믿기 때문에 그걸 위해서 우리가 기꺼이 살아가는 삶의 삶을 살게 되는 거죠. 그러니 천국에 대한 소망, 부활의 소망은 우리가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봉사하고 또 성도들을 위해서나 또 불특정 다수 세상 사람들을 위해서 서로 사랑하고 섬기고 봉사하는 원동력이 됨이 분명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한 교회에 소속되어져서 소망을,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신앙의 열심을 내서 정말 교회를 세우는 일에 기여하시기를 바랍니다. 더 나아가 서로 형제자매 된 사람들을 기뻐하고 감사하며 서로를 사랑하고 섬기며 그 속에서 다듬어지고 성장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결국은 부활의 소망이 바로 우리 교회를 그렇게 영적으로 부흥하게 만들고 나아가 우리 모두를 또 삶에서도 은혜 받고 축복받고 다 잘되고 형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되는 날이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오 절에서 오십팔 절 말씀을 가지고 부활의 소망이 우리의 삶에 이런 놀라운 영향을 준다. 죽음을 떨쳐내고 영원한 생명에 대한 소망을 갖게 만들어주고 우리의 삶에 더 나은 목표와 삶의 의미를 추구하게 만들어주고 우리의 삶 속에서 죄를 떨쳐버리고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힘을 북돋아주고 또 고난 속에서도 희망을, 그리고 역경 가운데서도 인내를 갖게 만들어줄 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이 공동체 속에서 정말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면서 섬기고 봉사하고 희생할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부활의 소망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정말 죽음과 사망의 권세, 죄의 권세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무너지고 여러분의 삶이 흔들림 없이 두려움 없이 항상 더 가치 있는 주의 일에 힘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